아니, 말이 안 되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뭐가 말이 안 되는데.
저게 우리 집에 있는 게.
아니, 그러니까 저게 뭔데?
저거 안 보여?
아니, 그러니까 저게 뭐냐고.
아니, 보라고 하는 거, 아씨. 여보세요.
사건의 시작은
아, 나 진짜 씨.
이 개 때문이었는데
야, 이 개! 야!
아, 왜, 뭐 또, 왜?
왠지 미안해진 형은
그래서 어필하는 법을 알려달라.
어.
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동생과 대화를 하게 되었다.
좋아하는 사람 생겨서 그렇게 소파에 각 잡고 앉아있었던 거야?
어.
문제는 둘 다 모태솔로라는 것이다.
어? 안녕하세요. 또 만나네요.
호감의 첫 번째는 일단 패션이지. 꾸미지 않고 자연스러운 형의 모습에서 플러스 점수. 하지만 시각과 함께 후각도 만족시켜주면 좋겠지. 그럼 일단 형의 첫 호감 얻기는 성공이야.
반가워요. 우입이라고 해요.
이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두 번째는 선물이지.
어? 그건 뭐예요?
하지만 아직 시작하는 단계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, 무심한 듯 소소하게.
콜라? 여긴 카페인데. 심지어 먹던 거네요?
왜 그런 거 있잖아. 오다 주웠다.
오다 주었습니다.
세 번째는 자연스러운 대화.
결혼은 언제쯤 하실 생각이세요?
네?
남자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해.
전 아이는 한 5 정도 낳을 생각입니다.
네?
형은 동생을 얕봤다.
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.
이 형이랑 나이 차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아이 문제는 부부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니까요. 뭐 애를 남자가 낳는 것도 아니고. 아참, 죄송합니다. 제 소개를 안 했네요. 저는
우힙이라고 해.
아니 이건
앞으로 우리 집에서 지낼 거니까 악수해.
동생은 형을 얕봤다.
아니 형 이건 아니지.
악수 안 하면 와이파이 비번 바꾼다.
동생은 이 상황을 이해하는 것을 포기한다.
네 누나 안녕하세요. 하하 하하 하하하.
오늘도 형제는 평화롭다.
Let me go. Let me go. Stop talking, let me go.